셀비온 26% 상승 확인하셨나요?
셀비온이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보세요.
여기서 잠깐, 이러한 종목에 진입하고 싶으신가요? 특별한 정보를 원하시나요? 다음 주 급등할 종목을 알고 싶으신가요? 저희는 현재 유망한 종목 몇 개를 선별해놨는데요. 언제든지 010-2100-4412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셀비온은 정밀의료 및 표적 치료 항암 신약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는 기업인데요. 특히 전립선암의 치료 및 진단을 위한 고도의 연구와 개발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립선암 치료제 효과가 재차 검증됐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전립선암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방사성의약품 전문 기업 셀비온이 핵심 파이프라인 전립선암 치료제의 상업화 가능성을 높여나가고 있는데요. 현재 진행 중인 임상이상의 중간 데이터를 추가로 수령한 결과 과거 대비 개선된 수치가 확인됐습니다. 분석 대상자가 증가했음에도 객관적 반응률은 높아졌는데요. 셀비온은 내년 상반기 중 남은 임상이상을 마무리하고 계획한 대로 식품의약품안전처 조건부 허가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번 임상시험에서는 총 91명의 환자를 등록했고 이 중 73명이 임상시험 계획서에 따라 최종 분석 대상자군으로 분류됐습니다.
그런데 전립선암 치료제 효과가 검증되면 셀비온에게 무슨 이점을 가져오나요?
우리는 혁신적인 신약 개발 기업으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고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셀비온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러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언제든지 010-2100-4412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함께 성장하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